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삼 분 언박싱은 줌 보메로 십오입니다. 저는 나이키 공홈에 오늘 출시된 걸로 봤는데 어 제가 커뮤니티 정보 올려놓으니까 어제 출시됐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어제 출시가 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어, 나이키 강남에 방문해서 직접 구매를 해왔습니다. 박스는 일반 나이키 어, 퍼포먼스 라인인 이 주황색 박스에 들어있고요. 나이키 에어 줌 보메로 십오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반적인 운동화 실루엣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모습이고요. 앞모습인데요. 혀 부분에도 이렇게 줌 보메로 십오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뒷모습이고요. 뒤쪽에는 힐 카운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 모습, 그리고 outsole 모습입니다. 전작인 줌 보메로 십사는 스펙이 리액트 중창에 전장 줌에어가 들어가 있는 거를 제가 분해 리뷰로 확인시켜 드렸는데요. 이번 줌 보메로 십오는 앞쪽에 에어 줌이라고 써 있고 뒤축에는 줌 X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공홈 그 설명 글에 보면요, 또 뒤축에 줌 X 폼이 사용되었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렇게 스펙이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가서 매장에서 실물을 보고 뒤축을 이렇게 딱 눌러봤는데 줌엑스가 아니고 제가 전에 언박싱 영상으로만 소개시켜 드렸던 그 조이라이드, 조이라이드에 그 사용되었던 그 중창하고 질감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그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정확한 스펙은 이 혀 안쪽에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줌에어, 그리고 줌엑스 폼, 그리고 에스알 공이 폼이라는 게 사용되었다고 적혀 있는데요. 그 조이라이드에 사용되었던 그 에스알 공이 폼이 리액트 폼보다 쿠션이 더 좋은 폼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뭐 이름이 정확하게 정해진 게 없는 건지 아니면 에스알 공이라고 그런 프로젝트명으로 그냥 사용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에스알 공이 폼이 사용되었고 안에 줌엑스 폼이 들어가 있는 걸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무게는 이백칠십오 사이즈 기준 이백구십육 그램으로 전작 줌 보메로 십사가 삼백오 그램이었는데 약 십 그램 정도 가벼워졌습니다. 인솔은 큰 변화가 없는데요. 페가수스 삼십칠이나 줌 보메로 십사에 사용되었던 두께도 오 밀리미터로 크게 변화가 없이 가장 요새 많이 사용되는 그 두께의 인솔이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신어보고 다음 주에 분해 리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분해 리뷰는 준비한 게 있어서 그거 먼저 올려드리고요. 그동안 요거 좀 며칠 신어보고 다음 주에 분해해서 정확하게 줌엑스폼이 어느 정도 사용되었는지, 줌에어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퍼포먼스적인 성능은 어땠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 보메로 십오 언박싱 영상 보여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